안녕. 아, 어색해! 존나 어색해! 어떡해! 안녕하세요. 공반장 유튜브. 안녕. 오늘은 학 저희 반 단합날입니다. 오늘 세 시 사십 분 정도 됐는데 밤 아홉 시까지 놀다가 집에 갈 건데, 그래서 오늘은 원래 열두 시간 학교에서 열두 시간 있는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그러지를 못해서 안 찍었고요. 왜냐면 오늘 수업을 안 하고 일 교시부터 육 교시까지 전부 다 영어만 봤기 때문에 찍지 않았습니다. 지금 얘가 화장을 하고 있는데 저도 화장을 한번 해볼까 해요. 왜냐면 엄마 화장 시켜줘. 화장!
아, 나 아직 안 끝났다. 어머, 추워.
화장! 화장! 친구 파우치를 보겠습니다. 이거는 뷰러고 이거는 화장해줘! 화장해줘! 눈곱 뗄게. 나 얼굴에 기름 많으니까 파우더 갖고 올게. 아! 아!
왜?
어.
뭐야, 찍고 있어?
응. 예쁘게.
모델기 있어?
아니? 누구 거야, 이거?
아, 올리지 마. 이렇게 올리지 말라고. 잠시만요. 아, 개새끼야.
네, 앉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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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심장이 너무 아파.
웃어, 웃어, 웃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사안의 브이로그인데요. 반가워요, 여러분들.
안 하면 재미가 없어.
어?
보는 사람이. 와, 진짜 더러워. 아, 이름표가 안 보이네.
나 빨리 해야지.
야.
중상이야. 야, 저거 좀 치워. 그리고 나 어, 근데 거기에 그게 있는데.
약간 근육이 많이? 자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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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나!
아, 무서워, 노래. 지금 누구 뽑는 거야? 마피아. 마피아래.
지금은 친구들 마피아라고 했는데 전 죽었고요. 지금 깜깜해졌습니다. 마피아라고 있네요. 이제 여섯 시라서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애들이 아직 마피아라고 있어서. 먹자! 밥 먹자! 가자! 가사실로! 지금 여기
나 머리 아파, 임지야.
지금 여기는 다 불이 꺼져 있습니다. 저희 반밖에 없어요. 엄청 깜깜해. 지금 엄청 깜깜하네요. 그쵸? 그쵸? 그쵸?
밥 먹는다. 불고기. 맛있겠다.
서리쌤이 알려줬어.
아니, 찬물에 당면 올려도 돼? 지금
당면이 너무 적어서.
아, 팔 아파. 공반장의 쿠킹 교실.
고기가 얼었어.
이거는 라면을 끓이고 있고요. 짜잔. 음, 싱거워. 어. 지금은 밥 다 먹고 교실에 간다. 보이시나요? 엄청 어둡죠? 안녕. 안녕. <laughs> 야, 어디가, 야! 야, 가지마, 개무서워. 야, 씨발. 야, 개무서워. 야, 야, 존나. 씨발, 개무서워. 개무서워. 고요 속의 외침. 고요 속의 외침. 고요 속의 외침. 고요 속의 외침. 이 게임 하면 집에 갈 것 같은데 너무너무 아쉽네요.
공반장 구독.
네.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야지. 나는 했어.
<laughs>
말해봐. 어! 좀 들리는데?
오! 잠깐만! 잠깐! 잠깐! 이거 내가 그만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조금 들려?
뭐 한 거야?
야! 들려? 들려, 야, 이걸 어떻게 설명해? 교과서인데 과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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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과목인데! 과목이? 과목! 과목이? 과목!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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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뭐가! 뭐가! 국어책, 국어책!
머리 아픈 윤지. 머리 아픈 윤지.
세상이 싫은 걸. 뭐? 너 히말라야에서 온 거 같아. 히말라야에서 온 거 같다고? 야, 너무 다. 축구!
우주!
유두?
우주 갈 때 타는 거.
우주 정거장!
우주로 갈 때.
우주 비행기! 우주선!
말고 비슷하게.
비행선! 유에프오! 맞았어? 맞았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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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시 말해봐.
유에프오!
아니, 인간이 타고 가는 거. 우주 갈 때
로켓!
아니야. 그거 말고.
우주 비행선! 맞아!
통과. 야, 문제 사진 다시 찍자. 이놈 자식들이 아까
집에 갑니다. 재밌었니? 너는? 나도 재밌었어. 즐겁자. 즐겁죠.
우리 이거 이게 끝이야? 어, 어. 하나, 둘, 셋.
이제 끝나고 아홉 시가 거의 다 된 지금 집으로 갑니다. 여덟 시 반이 정도 됐는데. 그러면 이상 공반장이었습니다. 안녕! 안녕!